이제 드디어 캄보디아 가족들 곁으로 돌아가요. 여기는 대한항공은 인천 제이 국제터미널에서 이제 타더라고요. 아시아나항공은 일 터미널에서 탔는데 탑승 수속 다 마치고 이제 여섯 시 사십 분 비행기라서 안에 들어가면 딱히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여섯 시 다 돼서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 한 다섯 시 삼십 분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 전에 갈 때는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그때보다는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아, 드디어 이제 전 가족들 곁으로 돌아갑니다. 드디어 시우 아빠는 시우네, 캄보디아 시우네로 돌아갑니다. 빨리 가고 싶지만 또 가서 또 이 주간 자가격리를 해야 되네요. 그래도 처음 갈 때보다는, 그러니까 그전에도 몇 번 갔는데 이제 코로나 생기고는 이게 두 번째거든요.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처음 갔고, 그전에는 이제 코로나가 없으니까 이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 코로나가 생기고 난 뒤부터는 아, 제가 두 번째인데 아, 힘듭니다. 힘들어. 격리 이 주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한국에 들어와서도 격리를 이 주를 하고, 또 가서도 캄보디아 가서도 또 이 주를 자가격리 해야 되니, 오늘이 유월 일일이거든요. 그럼 유월 십오일 날 격리 해제가 끝나면 이제 드디어 저희 집으로 갈 수 있어요. 제발 이번에는 좀 괜찮은 호텔로 갔으면 좋겠어요. 아, 저번에 갔을 때는 호텔도 아니고 모텔도 아니고 하여튼 좀 한국으로 치면은 그냥 모텔이랑 여인숙이랑 그 중간 정도 되는 시설이었는데 이게 복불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그래도 좀 괜찮은 호텔을 갔으면 좋겠어요. 제발 이번에는 정말 좀 제발 좀 괜찮은 호텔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비행기 타서 잠깐 영상을 또 찍고 이제 캄보디아 도착해서 영상을 또 찍어 드릴게요.
편 프놈펜행 탑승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이제 프놈펜 탑승 시작해요.
프레스티지 클래스, 스카이팀 엘리트 플러스 회원은 전용 탑승 라인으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비행기 탔어요. 비행기가 작은 거라 가지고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이제 좀 있으면은 출국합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이제 이륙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are now ready for takeoff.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belt is securely fastened.
아, 어제 새벽에 이제 격리 호텔에 들어와서 아, 잠을 자고 이제 일어났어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잤더니 좀 덜 피곤합니다. 어, 어제는 되게 늦게까지 피곤했는데 처음 격리 시설할 때보다는 훨씬 좋아요. 예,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화장실도 크고 그리고 뭐 간단하게 여기 싱크대 같은 것도 있네요. 근데 취사는 할 수 없고 냉장고도 큰 거 있고 소파도 있고 침대도 있고요. 되게 커요. 근데 뭐 이게 깨끗한 건 아닌데 그래도 지낼 만은 한 것 같아요. 이게 티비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첫 번째 격리 시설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그리고 다행인 게 여기 앞에 베란다가 있어서 베란다 나가면은 밖에 구경은 할 수 있어요. 그 제가 있는 게 지금 구 층이거든요. 구 층이라서 여기 베란다 이렇게 나가면 뷰는 볼 수 있어요. 뷰는 다 되게 높은 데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 주경 격리할 동안은 그래도 좀 답답한 감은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이렇게 다, 어, 네, 뭐 답답할 때마다 밖에 나와서 보면은 뭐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첫 번째 격리 할 때는 너무 답답했는데 그래도 두 번째는 괜찮습니다. 아, 근데 시간이 여덟 시가 다 됐는데 왜 밥을 안 주지? 전에 첫 번째 격리할 때는 일곱 시 조금 넘으면 밥을 주던데. 아, 배가 고픈데 밥을 안 주네. 어제 너무 배가 고파서 생라면 부셔 먹었어요. 가져온 걸로. 아, 이제 캄보디아 도착해서 첫 끼를 먹어요. 원래 저번에는 새벽에 도착하니까 호텔에서 밥을 주던, 그러니까 빵이나 뭐 이런 거 간단한 거 주던데 여기는 안 주더라고요. 아주 심플합니다, 여기는. 어, 뭐 아침에는 그냥 뭐 파스타 아닌 국수 같은 거? 어. 야, 원래는 빵이랑 뭐 이런 거 과일이나 이런 거 줬는데 여기는 뭐 과일도 없는 것 같은데요. 그냥 뭐 파스타도 아니고 국수도 아니고. 아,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김치를 챙겨왔죠, 한국에서. 아, 그래서 김치를 조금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거를 여기에 담고 여기다 김치를 좀 옮겨 담을까요? 이게 김치통을 써야겠어요. 저희 어머니가 주신 김치, 짜짜짠, 많이 가져왔죠. 네, 김치를 담아서 맛있게 식사를 하겠습니다.
오, 여름이라. 캄보디아는 여름이네요. 음.
한국 드라마도 나옵니다. 여기는 여기 호텔에는 아, 뭐 일회용 컵이나 종이컵 이런 건 없는데 그냥 뭐 처음 호텔보단 괜찮으니까 지낼만은 합니다. 음.